선생님 오늘 첫 접종하셨는데 경북에서 첫 접종자거든요. 긴장 아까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떠세요, 기분이요?
네, 솔직히 오늘 아침에 어제 저녁까지는 괜찮았었는데 오늘 아침 딱 눈을 뜨니까 조금 긴장이 되더라고요. 그래도 경북 일 호 접종 대상자 선정됐는데 긴장이 됐었는데, 어, 저는, 어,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, 어, 제가 어르신을 모시는 종사자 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했기 때문에, 어, 당연한 거라 생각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맞음을 해가지고, 어, 입사하는 어르신들을 편안한 환경에서, 안전한 환경에서 어, 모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또 우리 어르신들 아름다운 노후를 위해서 제가 또 함께 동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, 어, 감사드립니다.
우리 저 코로나 이제 백신 우리 전 국민 앞, 앞으로 이제 순차적으로 맞을 텐데 우리 이제 코로나 백신 통해 가지고 이 어려웠던 일 년 코로나 사태 어떻게 좀 극복했으면 좋겠다 바람 같은 거 한마디 좀.
네. 예, 저희들이 어, 코로나십구로 인해가지고 거의 이 년 가까이, 어, 저희가 일상생활을 못하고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우리 저희가 생활하시는 어르신들을 보호자분들하고 어르신들하고 면회, 방문, 외출을 전혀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어, 국민들 모두가 이 백신 접종을 통해서, 어, 어, 집단 면역이 형성된다 하면은, 어, 빠른 일상이 좀 더 맞지 않는 것보다는 좀 더 일찍 오지 않을까, 어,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그립습니다. 일상이.
음.
고맙습니다. 예.
일 호 접종 대상자 영광 박수 드립니다. <laughs>
그러네. 지금 나도
어때요, 어때요, 지금?
어, 지금, 어, 어, 저, 저, 맞았는데, 어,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.
예. 예.
독감 예방주사 맞은 거하고 거의 같죠.
예, 맞습니다.
똑같지 뭐.
예.
예.
됐지, 됐지.
예.
예.